안녕하세요. 찐부티비입니다. 고속도로가 뚫리면 어디를 가장 먼저 봐야 할까요? 바로 나들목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개발이 예정되어 있는 의왕광주 고속도로에 새롭게 생길 핵심 나들목들 어디일까요? 의왕광주 고속도로는 총 삼십이 킬로미터로서 인천공항부터 강릉까지 잇는 동서간선망의 핵심 축입니다. 무려 일곱 개 고속도로와 직접 연결되며 총 다섯 개의 분기점과 네 개의 나들목이 생깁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나들목은 어디일까요? 북청계 나들목, 청계산 이터널 근처이며 제이경인 고속도로와 수도권 제일순환도로와 만납니다. 대장나들목, 성남판교 대장지구 인근에 위치하며 이 지역은 개발 압력 매우 높은 지역이죠. 모현나들목, 국도 사십삼 호선과 연결되며 용인 능원리 일대 개발 바람을 불어올 것입니다. 초월나들목, 중부 고속도로와 인접하고 경강선 초월역과 연결됩니다. 또한 광주시가 사십오 번 국도에 추가 나들목을 요청 중이기도 합니다. 총 사업비는 이조 천팔백억 원으로 의왕광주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수도권 동서 한 시간 생활권 실현되고 물류비 절감, 산업 유치, 부동산 수요 증가까지 기대됩니다. 투자는 정보가 빠른 자의 무기입니다. 의왕광주 고속도로와 핵심 나들목의 위치 지금부터 체크해 두셔야 합니다. 전체 영상에서 나들목뿐만 아니라 분기점 위치와 개발지역 지도까지 자세히 정리해드렸으니 지금 바로 전체 영상을 확인해보세요.